아, 이거 찾은 거는 엄마가 여기다 올려놔 줄게. 뭐뭐 찾았는지 헷갈리니까 요거. 그다음에 이거는 요거. 그 다음에 또 뭐 찾으면 돼요? 요거랑 요건 찾았어요. 요거랑 요거는. 또.
아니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아직 안 해요.
응, 그치. 요거 찾았어. 오, 잘했어. 그 다음 요거 있어요?
어.
그렇지요. 그 다음 요거는요. 되도록이면 같은 색으로 찾아주세요. 엄지척 모양. 엄지척. 요걸로 할 거예요? 그래요. 그 다음 요거요. 요거 모양. 잘했어요. 그 다음에 요거 모양. 오, 오, 잘 찾았어. 잘 찾았어. 그 다음 요거 모양. 삼자 모양인가 보다. 그치? 오, 요거는 T자 모양. T자 모양. 그 다음 요거, 요거, 요거. 니은. 그 다음 요거, 요거, 요거. 이상한 모양이다. 요거 이상한 모양.
이상한 모양 아닌데요?
음.
여기
이상하진 않아요?
이렇게 돌려서
음, 주세요. 오, 이번에 십자 모양 마지막이에요. 십자 모양. 딩동댕. 자, 이거를 이제 이 칸에 다 채워 넣을 거예요.
어, 좀 남으면요?
어, 밖으로 나가지 않게만 채우면 돼요. 이게 밖으로 나가니까 이럴 땐 뒤집어서 채우면 돼요. 어, 그렇게 놔도 되고요. 잘했어요. 또. 음, 이건 좀, 음.
어, 이거 어, 하얀색 칸 남으면 어떡해?
하얀색 칸 남아도 괜찮아. 대신 이 요게 다 들어가야 돼. 응, 그렇지. 아니, 아니, 그 비, 다, 다른 데다 놔볼까? 어, 됐어, 됐어, 됐어. 잘했어. 또, T. 오, 잘했어요. 조금 비뚤어졌으니까.
이상 왜 제 이렇게 돼요?
음, 그거 모양은 어디에다 놓을까요?
이런 뭐야?
어, 들어갈 수 있겠어요? 오! 오, 잘했어요. 또, 그거는, 옳지. 음, 삐뚤어지니까 엄마가 잘 다시 놔줄게. 음. 어, 그건 어디 들어갈까? 잘 생각해봐요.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있을 것 같아요. 어, 쏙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어디에다 넣어볼까? 한 군데 들어갈 수 있겠는데? 넓은 곳에 쏙 들어갈 수 있겠는데? 요거부터 놔볼까?
그렇지, 그렇지. 잘했어. 마지막. 마지막 어디에 놓으면 될까? 응? 십자 모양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저기 하나 있는 것 같은데, 가운데. 오! 그렇지! 딩동댕! 잘했어!
왜, 왜 나?
박수!